네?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햇반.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햇반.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햇반 챌린지.
와!
어떤 상황에서도 이 햇반을 먹어야만 되는 그런 챌린지입니다.
성공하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실패하면요?
벌칙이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도전자고요.
<laughs> 예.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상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계의 입냄새 대마왕, 걸어다니는 취두부, 인간 음식물 쓰레기 장명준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걸어다니는 입냄새 몬스터 장명준입니다.
지금 마침 우리 또 명준님이 자고 일어났죠?
예, 방금 자고 일어났습니다. 담배 피고 저녁에 이빨도 안 닦고 잤어요. 평상시 이렇게 항상 훈련을 합니다. 캐릭터를 위해서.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챌린지는 더블비 장명준 입냄새 맡으면서 햇반 다 먹기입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 먹었구나 아침에 달달한 거. 나 씨발!
아, 진짜, 진짜.
어 하면서 한탄 발음 나오기 시작하면서 너 위험 있니?
네.
이건 뭔가요?
네, 입냄새 증폭기입니다.
<laughs> 직접 발명하신 건가요?
예, 네, 입냄새 증폭기를 사용해서 좀 더 강력한 냄새 공격을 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이 씨발!
나도 내 입냄새 때문에 죽겠어.
와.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네.
근데 약간 단내가 나.
아, 그래?
어.
내 입냄새가 약간 좀 단 냄새야.
네, 아무래도 냄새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양파 공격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파를 먹고 이제 해달라.
예.
제가 벌칙을 받는 거야.
와!
죽어라 개새끼야. 이때 컨텐츠를.
아! 잠깐, 나 눈물 좀 닦아도 돼?
자, 3분 남았습니다.
나 또 나올 것 같아, 이거.
네, 이제 두 번째 공격입니다. 여기 마늘 하나 드셔주시고 커피 하나 한 모금 마셔준 다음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새끼들 이거 너무해. 양파부터 마늘부터. 아, 속 쓰려. 씨, 이 새끼들. 왜 안 알려줬는지 알 것 같다. 나도 지금 내 입냄새가 왠지 느껴지는 것 같아.
어, 나 이거, 나 지지.
아, 근데 아니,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야, 씨, 이러면 안 돼. 내가 억울해서 안 돼. 갑니다.
와!
아니, 야, 씨. 아, 이거 말려주세요. 이거 해야 돼요.
아, 야, 진짜로? 야.
아니, 나 진짜 하나 억울한 거 하나 말해도 돼?
뭔데?
입냄새 안 나는 사람들 양파 먹고 마늘 먹고 커피 먹으면 입냄새가 나.
네, 마지막 입냄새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취두부 들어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지금 이걸 내가 처먹으라고?
이거라.
미쳤냐, 니? 아, 네, 야, 우리 집에서 까지 마. 이거 냄새 매겨.
아, 나 지금 힘들어. 와, 근데 진짜로 이제는 못 참기, 아예 못 참겠어.
잠깐 숨을 놔줘.
자, 30초 남았습니다.
와, 이거 미쳤다.
아, 어디, 아, 이거 취두부까지 안 가도 되는 건가요?
네, 아쉽게도 햇반 챌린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마무리 짓지 마시고 오늘 너무 꿀 빨았잖아요. 한번 한 입이라도 드셔보세요.
아, 진짜 해봐.
아이씨.
이렇게 걸어다니는 음식물 쓰레기, 걸어다니는 취두부를 저의 코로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예.
아쉽게도 장명준 입냄새 맡으면서 햇반 먹기는 실패했습니다. 마지막 벌칙이 남아있습니다.
이거 때려라.
벌칙은 장명준과 뽀뽀입니다.
<laughs> 아니 그냥 저벌칙이라고 말해요. <laughs> 뭐 마늘 먹이고 양파 먹이고 커피 먹이고 뽀뽀 시키고. 그래 이거 나 병신 만들기 프로젝트네.
그러면은 장명준과의 뽀뽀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아니 나 뽀뽀하는 건 난 상관이 없는데 얘랑 왜 뽀뽀를 해야 돼 내가. <laughs> 진짜.
이게 남자랑 뽀뽀할 수 있어.
아니
지금 얘랑 하면 얘 입에다 토할 것 같아.
그래도 벌칙입니다. 시작하세요. 아, 빨리 하세요.
이거 해야지 끝나는 거죠?
이거 해야 끝납니다.
이거 해야지 집 가는 거죠?
예, 저희 끝나면 바로 갈게요.
아 진짜 왜 좋아해? 야 꺼져. 왜 좋아하는 거야?